안녕하십니까. 디지털 선도학교 운영 노하우북을 제작하게 된 동신중학교 권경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에이아이 코스웨어를 활용하여 개별 맞춤형 수업 방법에 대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평소 일반적인 수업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지만 에이아이라는 도구를 활용하여 각 학생들의 수준에 맞는 학습을 자동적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하는 수업 모델입니다. 제가 도입하여 사용했던 제품은 알렘이라는 에이아이 코스웨어입니다. 이를 활용하여 학생 개별 맞춤형 수업에 따른 학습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우선 알렘의 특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알렘은 기본적으로 학생들에게 문제를 출제하고 문제를 풀면 자동으로 채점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을 살펴보겠습니다. 문제를 출제하는 기본적인 틀은 커리큘럼을 생성하는 것입니다. 커리큘럼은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간단히 살펴보고 가장 중요한 클리닉 수업을 자세히 살펴보며 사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교과진도는 각 단원별 문제를 학기별, 단원별, 난이도별로 설정하여 기본적인 문제들을 출제할 수 있습니다. 보통 학교에서는 교과서를 중심으로 하는 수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이 기능은 많이 사용하지는 않았습니다. 방과 후 수업이나 교과 수업 이외의 시간에 활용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 시험 대비의 경우 지필 평가 등을 대비하여 단시간 내에 한정된 범위의 문제를 반복하는 경우 사용하는 커리큘럼입니다. 이는 반복적인 많은 문제풀이가 필요한 경우 사용하면 적절한 커리큘럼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커리큘럼인 클리닉에 대해 살펴보며 커리큘럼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커리큘럼 타입을 클리닉으로 설정하신 뒤 수업 과목을 선택합니다. 커리큘럼 타입은 자동으로 입력되지만 각 학교별 수업별로 구별하기 쉬운 이름을 붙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수업 과목은 문제를 출제하려는 학기입니다. 그 이후 문제를 출제하는 범위를 선택합니다. 보통 학기 단위로 선택하여 문제를 출제하지만 학교 상황, 수업 상황에 따라 필요하신 단원을 선택하여 문제를 출제하실 수 있습니다. 수업의 학기와 이름을 선택한 후 수업 일수와 치료 횟수를 선택합니다. 수업의 일수는 설정한 단원의 양에 따라 자동으로 설정됩니다. 이때 중요한 설정은 치료 횟수입니다. 클리닉 커리큘럼은 진단시험과 치료시험으로 구성되는데 진단시험의 경우 각 단원의 문제가 난이도별로 다양하게 구성되며 모든 학생들에게 공통된 문제가 제공됩니다. 이렇게 푸는 진단시험을 포함하여 이전에 학습한 학생의 모든 문제 풀이를 단원별 난이도별로 분석하여 에이아이는 학생의 데이터를 축적합니다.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당 단원에서 학생에게 알맞은 난이도의 문제를 치료 시험에 출제합니다. 치료 횟수란 하나의 진단 시험에 대한 치료 시험의 횟수를 의미합니다. 횟수를 설정할 때마다 오른쪽 대시보드에서 학습지 배분 날짜 및 정보가 나옵니다. 이를 참고하시면서 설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특징을 고려하셔서 커리큘럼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아래의 부분은 디테일한 설정들입니다. 수업 요일의 경우 체크한 요일에 문제가 배부됩니다. 학습지 문제 표시의 경우 사분할로 설정해야 학생들의 문제풀이가 편했습니다. 예, 치료 시험에 대해 예시를 들어 말씀드려보면, 예를 들어 민수라는 학생이 있다고 할 때 다항식의 계산 과정의 문제 풀이에서 오답률이 높았다면 에이아이는 민수가 다항식의 계산이 약하다는 분석을 합니다. 이후 일차 방정식 단원의 치료 시험을 출제할 경우 문제은행에서 다항식의 계산의 요소가 보다 많이 포함된 문제의 비중을 늘려 그 부분의 학습을 보다 촉진시키는 방식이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예시 수업 설계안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해당 수업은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의 삼각형의 합동조건 단원에 대한 수업 과정입니다. 수업의 도입은 일반적인 교과서나 학습지를 통한 개념 학습입니다. 삼각형의 합동 조건에 대한 설명과 예제를 통해 기초 개념을 학습합니다. 기존의 수업의 형태와 크게 다르지 않은 과정입니다. 이후 학생들은 개인별 스마트 기기를 통해 알렘에 접속하여 해당 수업의 진단시험에 응시합니다. 교사는 사전에 해당 수업 단원에 맞는 클리닉 커리큘럼을 설정하고 문제를 출제해 놓아야 합니다. 진단시험은 모든 학생들에게 공통적인 문제가 제공됩니다. 학습의 시작은 문제를 중심으로 이를 해결하면서 학생들은 주변 친구들과 틀린 문제를 공유하며 개념에 대해 학습하고 자신의 오개념을 수정합니다. 교사는 순회를 통해 학생들의 오개념을 지도하고 오답률이 높은 문제를 설명하는 등의 방법으로 수업을 진행합니다. 이후 학생들은 치료시험에 응시합니다. 치료시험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각 에이아이의 분석을 통해 각 학생들에게 적합한 문제가 다르게 제공됩니다. 학생들은 본인에게 맞는 난이도와 약한 부분의 개념을 보충할 수 있는 문제를 통해 학습하게 됩니다. 치료시험을 통해 학생들은 문제를 해결하며 본인의 이해도를 점검하고 개념 학습을 점검하는 과정이 될 수 있습니다.
알렘을 활용하는 과정에서 다음과 같은 유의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학생의 데이터가 누적되지 않은 초창기에는 학생의 수준에 적합하지 않은 문제가 출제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학생들이 학습에 어려움을 느낄 수 있으니 이 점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진단시험의 경우 모든 학생들에게 공통적인 문제가 제공되기 때문에 협동학습을 실시할 때 먼저 문제를 푼 학생들이 정답을 공유하거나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점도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효과적인 하이터치를 위한 아이디어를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아이디어, 클리닉 커리큘럼을 통해 학생들에게 개별적인 문제를 제시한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클리닉 커리큘럼을 활용하면 각 학생들의 특징과 수준을 반영하는 개별화 학습을 효과적으로 실행할 수 있는 개별적 문제를 자동적으로 제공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아이디어, 오답 노트 및 개념 동영상 기능을 활용한다. 학생들이 자주 틀렸던 문제들에 대해서 오답 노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을 활용하면 보다 학습에 열의가 있는 학생들의 경우 보다 효과적인 학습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학습을 이어가던 도중 학생들이 여전히 헷갈리는 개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교육과정의 모든 개념에 대한 친절한 설명이 있는 개념 동영상을 활용하여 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